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뭐 베어링, 예, 10볼 베어링, 10볼이 넘어가는 베어링, 예, 뭐 대륙에서 밀려오는 릴들, 예, 만원대부터 10볼이 넘어가는 베어링들 뭐 많이 있는데, 솔직히 일산 릴들, 예, 다이와나 뭐 시마노, 우리가 많이 쓰는 다이와 시마노 릴들, 보통 기본이 뭐 10볼 베어링이 넘어가게 되면은 상당히 이제 프리미엄급 릴들입니다. 뭐 다이와 릴 같은 경우는 뭐 최고 프리미엄급이 뭐 이그지스트, 뭐 그 아래급이 뭐 세르데이트, 예, 이런 릴들이 이제 10볼, 기본적으로 10볼 정도 이제 넘어가는 릴들이고요. 가격이 만만치가 않죠. 예. 뭐 기본이 뭐 40만원, 50만원, 60만원, 뭐 70만원 이제 뭐 올라가는 릴들이고요. 다이와에 근데 5만원인데, 예, 5만원입니다. 5만원인데 베어링이 10볼, 예, 라인 룰러 베어링까지 11볼. 예. 앞에 지금 뭐 보시면은, 예, 베어링 10볼, 예, 1, 예. 밑에 보시면은 스테인리스 스틸 볼 베어링이 이제 BB, 예. 그리고 라인 룰러, 예, 라인 룰러 베어링이 하나 더 들어가가지고 총 11볼 베어링입니다. 스펙만 보면은 뭐 40만원, 50만원짜리 부럽지 않은 스펙이고요. 단지 이제 무게가 좀 나갑니다. 예. 단 5만원인데 무게가 좀 나가는 게, 예, 아킬레스건이고요. 제가 지금 언제 구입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품번이 지금 1500, 2000, 2500, 3000, 3500, 4000번인데, 저 같은 경우 2500번하고 4000번을 구매를 해가지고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예, 꽤 오래전에 출시가 되었던 릴인데 오랜만에 지금 검색을 했는데 그대로 판매를 지금 하고는 있습니다. 예, 지금 1500번, 2000번 릴, 예, 루어용 그리고 찌낚시용으로 가능한, 예, 1500번, 2000번. 다이와 릴 같은 경우 2000번이면은, 예, 뭐 2.5 원줄이 150m 간격이기 때문에 요즘 추세 뭐 찌낚시용으로 충분히 뭐 안성맞춤이고요. 뭐 1500번 릴, 뭐 루어용으로 충분히 괜찮고요. 예, 근데 지금 릴 사양이 왜 전부 다 지금 영어로, 영문으로 전부 다 표기가 돼 있고, 예, 지금 뭐 무게라든지 뭐 웨이트, 라인, 뭐 전부 다, 예, 전부 다 기어비 전부 다 영어로 돼 있습니다. 예. 국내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예, 다이와 이제 미국 수출 전용입니다. 미국 수출 전용이고요. 왜 베어링이 지금 이렇게 열 몇 개나 이렇게 처박아 놨는가? 예, 지금 뭐 국내로 들어오는 리갈 같은 경우는 3볼 베어링도 있고 지금 뭐 5볼 베어링도 있습니다. 예, 지금 미국으로 수출하는 거.
뭐 아시다시피 뭐 이제 미국 쪽으로 가면은 뭐 보통 뭐 릴들, 예, 기본적으로 보면 뭐 우리 냄비만한 릴 들고 뭐 낚시 많이 하죠. 예, 서양 쪽으로 이제 보면은 대형어들이 많이 있고요. 내구성 위주로 이제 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3볼 베어링, 예, 같은 5만원대 다이와 3볼 베어링, 뭐 3, 4볼 베어링들 뜯어보면은 나머지 이제 10볼 베어링이 들어가야 될 부분에 부싱이 플라스틱 부싱들로 이제 많이 박혀 있습니다. 예, 그것들을 얘는 지금 알차게 전부 다 베어링으로 다 이제 박혀져 있기 때문에 드랙력도 상당히 강하고요. 뭐 힘에 있어 가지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제 부싱으로 대처할 부분에, 예, 베어링들로 전부 다 이제 소화를 시키기 때문에 뭐 마찰이라든지, 예, 훨씬 더 유연합니다. 근데 솔직히 이거 받아보시고 이제 릴링을 해보면은, 예, 저도 지금 뭐 2500번, 4000번 사용을 했지만은, 지금 최고 프리미엄급 10볼이 넘어가는 뭐 다이와 이그지스트나 세레데이트만큼 뭐 릴링이 아주 부드럽진 않습니다. 네, 지금 그냥 동종의 5만원대 릴들하고 릴링은 비슷하고요. 대신에 내구성 하나는 엄청나게 좋습니다. 예, 지금 요즘 나오는 다이와 릴들이 이제 LT 시리즈로 가는데 얘는 LT 시리즈는 아니죠. 예, 예전에 나온 릴이라서 LT 시리즈는 아니고요. 예, 다이와 리갈이라고 뭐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거고요. 지금 5만원에, 예, 지금 릴 하나, 예, 그리고 같은 플라스틱이 아니고 같은, 예, 보조 스풀, 예, 금속 재질로 된 같은 보조 스풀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예, 총 11볼 베어링. 여기 뭐 상자에도 지금 뭐 10볼 베어링이란 걸 이렇게 강조를 해놨고요. 선택 사양에 보면은, 예, 지금 제가 로그인을 안 해가지고 또 53,900원인데, 네이버 로그인을 하고 들어오시면은 항상 이렇게 할인이, 쿠폰이라든지 할인이 됩니다. 예, 좀 더 할인이 되고요. 최저가 15만원이라는 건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지금 정확하게 한 7년 전, 8년 전 구입을 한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제가, 예, 4만원대 구입을 했습니다. 저는. 예, 환율이 그때는 좀 약해가지고, 예, 4만원대 구입을 했고요. 지금 가격이 약간 오른 상태입니다. 지금 약간 오르고 가격이 오른 걸 떠나가지고 물건 자체가 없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지금 예, 1500번 10볼, 2000번 10볼, 두 가지 남아 있습니다. 뭐 리갈, 뭐 예전에 뭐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다이와 리갈 10볼이라고만 이렇게 검색을 하시고, 예, 최저가, 예, 낮은 가격순 클릭만 하시면은, 예, 53,000원, 53,900원. 예, 이제 해외에서 발주되는 이제 나머지는 해외고요. 이제 해외는 이제 아무래도 또 시간이 좀 뭐 걸린다든지, 요거 해외에서 들어오는 거 참고를 하시고요. 나머지는 이거는 국내에서 바로 들어오는 거, 5만원대 있습니다. 요거 이제 리갈 LT 요즘 나오는 거죠. 이제 LT 시리즈, LT 시리즈는 요즘 나오는 거고요. 자, 베어링은 훨씬 많고 내구성, 훨씬 강합니다. 단지 이제 아킬레스건이 요즘 나온 LT에 비해서 이제 무게감이 조금 더 나간다는 거. 무게감이 좀 더 나간다는 거는 실질적으로 뭐 낚시하는데 지장이 있을 정도의 무게가 아니고요. 요즘 나오는 다이와 릴들이 워낙 이제 경량으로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 비해서는 좀 무게가 나간다는 거고요. 뭐 베어링 많이 들어가 있고, 그만큼, 또 내구성이 좋고, 난 뭐 내구성 위주로 또 찾으시는 분도 많습니다. 몇 번 쓰다가 뭐 쓰지 못하고 고장이 난다든지, 빨리 이렇게 고장이 나는 일들, 그런 일들 많이 경험하신 분들은 또 내구성을 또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그런 거 중요시 여기는 분들, 뭐 루어 낚시를 한다든지 찌낚시를 한다든지 하시면은 뭐 5만원대 뭐 다이와, 10볼이 넘어가는 베어링, 뭐 스펙만 보면은 괜찮습니다. 딱히 저렴한 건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구입할 때보다도 가격이 지금 조금 올라 있는데 뭐 그냥 적정가 나와 있지만은 다른 동종, 릴들에 비해서 베어링이 많이 박혀 있고 사양이, 일단은 뭐 5만원대 답지 않게, 보조 수풀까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보시고요. 들어와서 보시면은 뭐 또 설명이 더 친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한절기 들어갑니다. 좀 시원한 날씨가 올 거니까 조금만 참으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